방금 늦이마키 도착을 해서 역 앞에 있는 툭툭 말고 버스를 탔습니다 이툭툭 가격 물어보니까 한 사람당 10만 깁을 달래요 말도 안 되는 가격이거든요 근데 이 버스는 정찰제로 2만 깁 이거 타고 가면 될것 같습니다 방금 호스텔에 잘 도착했습니다 근데 너무 배가 고파서 밥을 먹으러 가야겠어요 비엔티엔도 루앙프라방처럼 사람들이 길거리에서 아직도 물 뿌리고 있네요 <laughs> 잘 피해서 주변에 괜찮은 식당 있으면 가서 밥을 먹어야겠어요 <laughs> 아 여기 지나가야 되는데 분위기가 지금 신상치가 않은데 어... 그냥 가야죠 노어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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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야설 노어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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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Now I'm going to eat something. Uh, is there any restaurant? Huh? You close? close. Ah. You want to eat local? No, I do You want to eat local? Ah yes, I like. I like to eat local. Like, spicy? I like. I like spicy. I, mean, I, think, if, I think if you eat that, tomorrow you go to hospital. Oh. oh. Because oh. you had it. A headache. Okay. 오케이 y 바이 I, 바이 no, I, ah, yeah. yeah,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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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s <laughs> 아, 이 아, so I, 바이 I, s 이 I, so I, so uh, okay. I, so o I, so I, so I, so I, o o s 어 Của mm, hi, okay, hae, Yhi... My name, my name is Huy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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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y Oh. Ah, oh, Bye bye. Bye bye. Bye bye. Okay, huh? bye, -bye. you. What huh? Do you, so you have your wife? Wife? Oh. wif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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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have. Oh, I don't have. Single, yes, single, yeah. Single. Yeah. Uh, yeah, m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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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 uh, now I am traveling the world. Oh, yes, okay. yes. Send my wife? Send your wife? So uh, your, so your so I search, uh, I search my Shut wife. My wife. Uh, in Laos. In Laos. uh, the beauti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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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what, is beautiful in Laos? Thank you. Thank you. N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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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베우지 배우지. 아, 컵아 컵짤. 오. 이거 찍어 놓은 나 손이 없는데? 아, 컵짤. h a p p 이 New y 어 <laughs> a 해 h a p p 어, 해피 뉴 y 어해 해피 a p p y New Year! 이 a p p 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happy, New, happy, year. happy, 나, happy, happy New, New Year! h a <laughs> 저쪽으로 가면 안 되고 이쪽으로 쭉 가라고 하 아, 계속 걸었는데 시점들이문연대가 없네. 너무 늦게 도착해서 그런 것 같아요. 한번 여기 옆에 계신 분들한테 여쭤봐야 될것 같습니다. 배탈이 어? 나자미나. <목소리> <목소리> 아, 이 1km. 아, 데드웨네 1km. 1km. 어, 1km. 오케이. 오케이. 땡큐. 오, 오, 안 돼, 안 돼. 오! 아까 그분들이 알려준 거랑 반대로 또 가라고 하시네. 지금 메뉴가 거의 다안 되고, 메뉴가 한 개밖에 되는 게 없대요. 그래서 일단 뭐 되는 거라도 한 번만 달라 그랬거든요. 보니까 그러니까 맛있어 보이긴 하던데. 메뉴가 나왔습니다. 딱이 요리 색깔을 보면은 떠오르는 맛이 굴소스? 간장? 그런 맛이잖아요 딱 그런 맛입니다 굴소스랑 간장 저병 보니까 굴소스 딱 쓰는 거 맞습니다 굴소스 맛 맞네 맛있어요 <목소리> 비가 오고 있는 맥주 마시라고 맥주를 주시네요 껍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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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엔티엔 중앙 버스정류장에 와있습니다. 방콕으로 바로 가야겠어요. 시간이 한 개밖에 없네. 6시? 응, 사바이디. 응, 모로 아, 페스포트 아, 이럴 줄 알고 여권을 가지고 왔지. 그런 식으로 여권에 적혀있는 정보를 적어주시면, 몇 초도 안 돼서 바로 표를 구매했어요. 사실 라오스에 특별하게 할게 그다지 없거든요. 근데 근데 왠지 모르게 시간이 빨리 가요. 너무 빨리 가고 그리고 뭔가 나도 모르게 계속 머무르고 싶어지는 느낌. 위험한 것 같습니다. 빨리 나가려고요. 그래도 비엔티안이 루앙프라운보다는좀 조용한 것 같아서 괜찮네요. 룸프라방, 너무 시끄러워. 가지고 l 헬 음, s 사바이디. <목소리> 뭐야, 뭐야, o 방 a 나한테 Hello, Savai. h e l 티켓 Savai. Hello, 아니 v a i Hello, s 노노노. i Hello, s a 고 o s o 47만 깁을 받더라고요. 근데 프린팅이, 물가가 오르기 전 프린팅인 것 같아요. 47만 깁이, 아, 24만 깁이면 말이 안 되지. 47만 깁이면, 음, 오, 한 3만, 3만 몇천원? 그 정도 됩니다. 음. 국경 넘어서 한 10시간 정도 달려가야 되는 버스인데, 되게 저렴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내일 여기에서 태국으로 가게 될 거니까 최대한 볼거 보고 이동을 하려고요. 유심칩도 필요해서 터미널 옆에 있는 유심칩 가게에 왔어요. 엄청 싼데 이상한 거 알려주시는 거 아니겠지? 30일 무제한 요금제라고 하시는데. After I go Thailand. 패킷, 패킷 넘버, 패킷, 패킷, 패키지, uh, 아, 30일, 30일, 음, 언리미트, 언리미 어, 언리미 오케이. 오, 이 라오스 유심 하루 더 써야 되는데 이거 버릴라고 하시네. 안 되지. 네 음. <laughs> <laughs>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라오스 돈을 태국 돈으로 바꿀 거예요. 오토바이를 라오스 돈으로 받고 팔아서 돈이 생각보다 많이 남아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BNT에서 가장 환율을 좋게 쳐 준다는 환전소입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10만 기에 198바트거든요. 음. 얼마 쳐 주실지. 지금 4,230바트에 해 주신다 그러는데 지금 환율로 따지면 4,358바트거든요. 제가 돈 많이 바꾼다고 할인해달라 했습니다 디스카운트 리금더 yeah, 디스카운트 <laughs> 그러면 한 100바트 차이 나는데 아 4천원 한국돈 4천원 정도네 바이바이 땡큐 음아하 시내를 돌아다니다가 중간에 이렇게 스케일이 큰 사원이 있어서 방문을 해봤습니다 무슨 사원인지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라오스에서 가장 큰 불교 교육센터라 그래요 여기가 프랑스 건축회사에서 만든 사원이라그 합니다 음. 오 여기에 토라니 여신상이 있네요 이 토라니 여신상이 동남아에 있는 불교 경전에서 주로 얘기가 나오는데 석가모니가 보리수 나무 밑에서 수행을 할때 수행을 방해하려는 음해의 세력에게 이렇게 머리를 짜가지고 홍수를 일으켰다고 하는 여신입니다. 동남아 와서 처음 봤네요. 저기 여기 라오스 뿐만 아니라 태국에서도 음, 등장을 할 거예요 아마 불교 경전의 판본이 정말 다양해서 어, 해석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동남아, 라오스, 캄보디아, 태국 등등 그런 나라에서 토란이 여신이 대시, 대지의 여신으로 이렇게 머리에서 물을 짜서 홍수를 일으켰다 이렇게 해석을 한다고 합니다. 오 여신 얘기를 하다가. 앞을 보니까 독립문이 있어요. 이게 라오스가 프랑스로부터 60년 동안 지배를 받았는데 1893년부터 1953년 그러니까 60년 동안 지배를 받았는데 그 동아의 독립 전쟁을 통해서 순국하셨던 분들을 기리기 위해 만든 독립문입니다. 독립 독립기념? 독립 기념 독립 근데, 좀, 아이러니 한 건, 프랑스로부터 독립을 해서 한 기념으로 만든 문인데, 개선문이랑 많이 닮아 있다는 점입니다. <laughs> 한번 건너가 볼까? 음, 웅장하구만? 음. 사람들이 천장을 찍고 있는데, 어. 되게 불교스럽게 예쁘게 꾸며져 있네요 와 너무 더워서 못 걷겠어요 그래도 비엔티엔 좋은 점이 수도에서 그런지 시내버스가 있습니다 한번 가는데 사촌끼비래요 거기에 시간이 있는데 <laughs> 저건 의미 없는 것 같고 핸드폰으로 보니까 버스 위치를 실시간으로 볼수 있는 웹사이트가 있더라고요 그거를 보고, 보고 있으면 올것 같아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툭툭은 생각보다 저렴한 교통수단이 아니에요. 그리고 더군다나 전 지금 혼자 있으니까 가격 협상이 쉽지도 않아서 버스가 최고일 것 같아요, 지금. Is this right? No. No? no. 30. No bus? No, 아니, 뭐야. 32번 버스가 없다 그러네요. 아 뭐야? 여기 계속 기다렸는데 30분을 기다렸구만. 아, 방금 여기 뒤에 계신 승인들께 여쭤봤는데 아, 설날 연휴여서 버스가 쉰다 그러네요. 아 이런 일이 가는 길에 툭툭을 잡았습니다. 좀 허름해 보이는 툭툭으로 해서 제가 원하는 가격에 갈수 있게 됐어요. <laughs> 바이바이 음. 그치 이 정도 가격이면 탈만하지 아다 말도 안 되게 무슨 다섯 배를 불러요 방금 제가 냈던 가격에 다섯 배를 막 부릅니다 오뭐야 한국에서 출국한 지한한 한 달이 넘었는데 지금까지 한국 음식 생각이 하나도 안 났거든요 그런데 제가 아는 지인분이 한국 음식 사진을 딱 보내시는 거예요 아, 너무 한국 음식이 먹고 싶어져서 여기 주변에 있는 어, 엄청 맛있다고 소문난 치킨집에 왔는데 여기 치킨매니아예요 아, 그 한국에 있는 치킨매니아가 아니라 그냥 저기 가게 이름이 치킨매니아인건데 아 오늘 라오스 새해여서 그런지 문을안 여셨네요 아까 카페에서 한 2시간 기다려봤는데 오늘 안 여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려면 한 3, 4km를 가야 되는데 지금 미칠 듯이 또 더워서 도저히 염두가안 나는 거예요. 현지인에게 여쭤봤거든요. 그런데 이 현지 애들이 사용하는 어플이 있었습니다. 가격을 보니까 진짜 싸요. 이거 한번 사용해 보려고요. 이렇게 드라이버분이 바로 오셨습니다. 아, <laughs> 너무 허무하네. 라오스 떠나기 전날에 이렇게 좋은 어플을 알게 되었더니, 요리 이, 이 영롱한 자태를 보세요. 이 영롱한 자태를 보세요. 아, 미쳤다! 다 먹을 거야. 다 먹었습니다. 와. 여운이 없다, 여운이 없어. 이제 돌아가서. 각자 <laughs> 돌아가서 호텔에서. 내일 가기 전까지 편집도 하고. 쉬려고요. 가자. <laughs> 가자. 아니, 방금 제가 갔던 식당 들어갈 때랑 나올 때 보면. 은 그 알바생들이 한 여덟 명 아홉 명이 입구에 다 서가지고 뭐 인사를 구십도리 하는데 <laughs> 아 역시 한국 음식점 가니까 느낌이 확실히 다르긴 하네요. 보데리아 메뉴가 불고기 버거, 핫크리스피 치킨 버거. 한국보다 버거 종류가 저오 리버거 어? 있다. 저 신리브 샌드 예전에 롯데리아 있었을 때 자주 먹었던 건데. 음 방금 맛있는 즐거움이 나왔습니다. 이거 한국에서 단종된 건데 신리브 샌드. 예전에 엄청 많이 먹었던 거거든. 근데 크기가 엄청 작다. 그 동네 롯데리아보다 맛있어요. 원래 슛슛 치킨 시키면 그 양양 감자처럼 시즈닝 여쭤보지 않나요? 처음 시켜봐도. 오니? 오니온 시즈닝을 주셨습니다. 안 그래도 이거 먹을래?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조각. 엄청 짧은 만1 0조각 그랬습니다. 아, 너무 편하게 왔네요. 진짜. 흥정할 것도 없고. 기사들 찾아다닐 필요도 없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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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라고 유 공공 아아 저기 저기 오는 버스 아 컵짤 그, B N T N에 있는 시내 버스는 또 일본에서 지원을 해줬다 그래요 기차는 중국에서 지원해주고 시내 버스는 일본에서 지원해주고 음. 또 여기에 대해서 생각이 많아지긴 하는데 음, 머리가 아파. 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택을 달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찔끔찔끔 세치기 하시는데, 아, 어림도 없지. 디스백 네, 자리는 어딘가? 아, A3, A3번이 내 자리구나! 여기가 어디예요 A13 음 헛폴더 어, 오 충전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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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안 달린 것 같은데 벌써 국경에 도착했습니다. 10, 10, 판0 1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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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거기에서 이제 입국 심사를 받아야 돼요. 이제 태국 국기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근데 네. 라우스 돈다 떨어졌는데. 링크 네. 갑자 아니, 지금 라우스 돈다 떨어져가지고 <laughs> 태국 국경 들어갈 때돈 필요한지 여쭤봤는데 이게 대화가 안 돼요. 라우스 분들하고는. 영어로도 대화가 안되고 <laughs> 라오스어로도 이게 번역을 해도 번역이 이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가서 태국도을 챙겨서 봐야 될것 같아요. 한 2분 달려왔는데 바로 내려요. 버스에 보면 이렇게 속도도 속도도 표시돼서 나오더라고요. 지금 몇 킬로로 달려가고 있는지. <laughs> 드디어 입국 진사를 마쳤습니다 아 따로 돈을 요구하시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귀신같이 귀신같이 국경을 넘으니까 인터넷 신호가 안 잡힙니다 이제 태국 유심으로 바꿔야 되겠습니다 어, 오 땡큐 어? 감요도주시니 주신... 몰랐는데. 근데 저는 이따가 햄버거를 먹겠습니다. 나 아껴놨지.